너무 낭만 없잖아 이거.
자, 마지막이네요. 하하. 안녕하세요. 저는 루이스 앤 역할을 맡았던 임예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잭 메리 역할 정우연입니다.
<laughs> 뭔가 되게 뭔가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.
뭔 생각이요?
<laughs> 아니, <laughs> 아이씨.
무대에서 그렇게 씨하면 안 돼.
네. 울기 싫은데, 뭔가 이렇게 하면서 마이크 테스트를 할 때부터 <laughs> 인간 언니랑 같이 연습했던 장면들이 자꾸 떠올라서 되게 뭔가 그랬어요. 마음이 <laughs> 이상하게 공연하면서도 언니랑 스텔라 마리스 쳐다보면서 <laughs> 우리 엄청 웃었지 <laughs> 막 그런 생각하고.
왜 웃으셨어요?
웃겨서요. <laughs> 진짜 안 울려고 했는데. 모르겠어요. 알 수 없게 항상 이렇게 끝은 아쉬웠는데 진짜 해적은 너무너무 아쉬운 공연인 것 같아요. 뭔가 모두가 다 느낄 텐데 이렇게 역할이랑 뭔가 친해지고 해적! 막 이렇게 뭔가 알 것 같으면은 일주일을 쉬어버리고 약간 이러니까 매일 쉬면서 계속 머릿속으로 런도 돌고 와서 언니랑 대사도 맞춰보고 하면서도 계속 떨리고 뭔가 부담되고 되게 그러면서도 많이 배웠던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이 공연에 감사합니다. 오늘 준희 감독님도 같이 막공하는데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너무 감사하고요. 뒤에 이렇게 계시는 스태프분들도 내일까지 이렇게 항해가 있으니까 다들 많은 응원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정우연입니다. 사실 오늘 제가 무대 인사 첫 마디 어떻게 할 건지 이미 생각을 해놨거든요. 그것은 무엇이냐면요. <laughs> 저희가 첫 공이 끝나고 막공처럼 너무 울어가지고 여기저기서 조롱을 많이 받았어요. <laughs> 어느 극장을 가도 그 영상을 다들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오늘은 내가 기필코 울지 않겠다라고 다짐하면서 <clears throat> 네, 무대 인사를 해보겠습니다. 막공이 이렇게 온 게 진짜 실감이 안 나요. 사실 진짜 끝인지 잘 모르겠어요. 계속 분장실에서 그런 얘기 했거든요. 진짜 끝인 기분이 안 들더라고요. 물론 자주 못 뵌 것도 있고 그래서 그렇지만, 그래서 뭔가 저만의 항해를 계속 <laughs> 해 나가야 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 이 작품 하면서 많은 힘도 얻고, 사실 정말 저희가 두려움에 벌벌 떨며 <laughs> 저와 예진이가 정말 어떻게 또 이렇게 막내끼리 모여가지고 <laughs> 페어가 돼서 진짜 두려움에 벌벌 떨며 저희가 연습을 했던 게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, 근데 항상 공연 내내 든든하게 언니처럼 지켜준 우리 예진이 너무 고맙고요.
맞아.
그리고 이 작품 통해서 이 작품 만나게 되고 분석하고 이 인물들을 알아가면서 정말 많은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, 그리고 나도 물론 부족한 사람이지만 언젠가 이런 존재를 만나서 내가 더 성장할 수 있고 그럴 기회가 생길 수도 있겠다, 이런 희망을 품게 되고, 그래서 되게 행복했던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랑 많이 주신 우리 제키를 사랑해주신 <laughs> 메리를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, 우리 예진이 앤 루이스 사랑해주신 많은 분들 다들 너무나 너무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 또 이 미약한 임예진 정우연 불러주신 또 콘텐츠 <laughs> 또 대표님도 또 저희 우리 계속 무대에서 열심히 지켜주는 우리 스태프분들 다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올라가서 많이 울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 제키 울지 마. <laughs> 제키는 안 울어.